안녕하세요, 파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글로벌 최대 반도체 제조 그룹 대만의 TSMC 기업 설립자 모리스 창에 대한 소개입니다. 오늘날 현재 가장 성공한 테크 기업들은 대부분 기업 설립자들이 아주 젊었을 때 태어나게 됩니다. 빌 게이츠가 마이크로소프트 기업을 설립할 당시 나이는 열아홉 살. 메타 플랫폼 이전 페이스북 공동 설립 당시 마크 저커버그 나이는 열아홉 살. 스티브 잡스가 애플 기업 공동 설립한 나이는 스물한 살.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기업 대문을 오픈한 나이는 스물네 살. 알파벳 구글 공동 설립자 래리 페이지와 세르게이 브린의 나이는 스물다섯 살. 제프 베조스와 젠슨 황은 서른 살 때 각각 아마존 기업과 엔비디아 기업을 설립하게 됩니다. 이처럼 유명 테크 기업들은 대부분 기업 설립자들이 서른 살도 채 안 된 매우 젊은 나이에 기업 역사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여기 대세를 역행하는 유명 테크 기업이 존재하겠으니 글로벌 최대의 반도체 제조 그룹 대만반도체 TSMC 기업 설립자 모리스 창이 TSMC 기업을 설립할 당시 나이는 오십오 세였습니다. 스마트 기기에서부터 자동차, 컴퓨터, AI 시스템에 이르는 일상생활에서 떼려야 뗄 수 없는 생활 필수품들의 심장 역할을 제공하게 될 반도체를 제조하고 공급하는 TSMC 기업. TSMC 기업 설립자 모리스 창은 오십사 세가 되던 지난 천구백팔십오 년 이미 반도체 업계에 살아있는 전설로 평가받으면서 모두가 부러워할 부와 명성을 확보하게 됩니다. 이쯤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럭셔리한 노후 생활을 즐기며 남은 여생을 살기로 결심할 텐데요. TSMC 기업 설립자 모리스 창은 지난 오십오 세의 나이에 무명의 스타트업 설립이라는 새로운 도전을 선택하게 됩니다. 오십오 세의 연륜이 빚어낸 TSMC 기업은 기존 반도체 제조 기업들과는 확연하게 다른 사업 모델로 업계 혁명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당시 반도체 기업들은 모두 자신들이 판매하는 반도체 설계를 직접 제조하는 사업 모델을 고수해왔습니다. 그러나 반도체 칩을 직접 설계함이 아닌 타사가 설계한 반도체를 대신 생산해주는 반도체 위탁 생산 모델을 첫 시도한 기업이 바로 오십오 세 사업가 모리스 창이 설립한 대만의 TSMC 기업이었습니다.
티에스엠씨가 존재하기 전에는 말도 안 되는 취급을 받던 사업 모델. TSMC 기업 설립자 모리스 창의 혁신적 사업 아이디어는 바로 고객이 설계한 반도체 칩을 독점적으로 제조하는 반도체 위탁 생산 사업 전략이었습니다. 자체 반도체 칩을 설계하거나 판매하지 않기 때문에 티에스엠씨는 자신의 기업 고객과 경쟁할 필요가 없으며 이는 고객들로부터 경계심을 없애줄 것입니다. 그리고 티에스엠씨의 기업 고객 입장에서도 값비싼 반도체 생산시설 투자라는 금전적 부담과 사업 위험성을 떠안을 필요 없이 외주 생산을 티에스엠씨에게 위탁하는 대신 반도체 설계에 사업 초점을 맞출 수 있겠죠. 그야말로 형님 좋고 아우 좋은 비즈니스 모델이 곧 모리스 창의 TSMC 기업 설립을 통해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오십오 세라는 은퇴를 앞둔 나이에 새롭게 도전하는 모리스 창에게 모두가 늦었다고 비난했으나 약 사십 년이 지난 현재 티에스엠씨는 글로벌 반도체 경제를 이끄는 최고의 테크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트는 지난 십 년간 TSMC, 삼성, 인텔의 기업가치 또는 시가총액 변동 현황을 나타낸 차트로서 역시나 파란색 선 그래프의 월등한 아웃퍼폼 트렌드로부터 TSMC 기업 성공 신화를 쉽게 유추해 볼 수 있겠습니다. 중국에서 태어나 가난한 어린 시절을 보낸 모리스 창은 십 대 후반 미국으로 이민을 결심하게 되는데요. 원래 모리스 창의 꿈은 작가, 소설가 또는 언론 저널리스트가 되는 게 꿈이었으며 이를 위해 미국 명문 하버드 대학 영문학을 전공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대학 일 학년 시절 막연한 꿈이 아닌 자신이 잘하는 분야에서 꿈을 키우겠다 결심한 모리스 창은 결국 미국 명문 공과대학 엠아이티 기계공학을 전공합니다. 엠아이티 기계공학 석사 학위를 마친 그는 내친 김에 박사학위까지 이수해서 교육자로서의 길을 걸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박사과정 입시에서 떨어지면서 그 꿈을 접게 된 모리스 창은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라는 유명 반도체 테크 기업에 취직하게 됩니다. 반도체 생산 공정에서 가능한 모든 개선 사항을 이끌어낼 수 있는 끈기 있는 관리자라는 명성을 얻게 된 모리스 창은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기업 내 초고속 승진을 하게 됩니다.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기업 지원 덕분에 미국 스탠포드 대학에서 전기공학 박사학위를 취득하게 된 모리스 창은 초고속 승진과 함께 결국 지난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까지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기업 최고 임원직을 맡으면서 기업 내 승승장구하게 됩니다.
평소 워커홀릭이라는 별명에 걸맞게 그야말로 일 중독자였던 모리스 창은 심지어 신혼여행 중에서도 회사 노트북을 켜고 근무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모리스 창의 워커홀릭 면모를 엿볼 수 있는 최근 내용을 확인하면 다음과 같겠습니다. 오늘날 TSMC 일부 젊은 직원들의 업무 태도를 이해하기 힘듭니다. 그들은 일과 삶의 균형에 관한 이야기들을 하는데요. 제가 현역 시절에는 그런 컨셉은 존재하지도 않았습니다. 내가 그들의 나이였을 때는 일이 없으면 삶 그 자체도 존재하지 않았으니까요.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기업 내 초고속 승진한 워커홀릭 모리스 창이었으나 그 역시 결국 씨이오 최고 수장직에서 미끄러지게 됩니다. 또한 반도체 기술력 개발보다는 공학 계산기 등 소비자 제품 판매를 원하며 반도체 핵심 기술력 개발에 등한시하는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기업을 직시한 모리스 창은 결국 티아이 기업을 그만두기로 결심합니다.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최고 핵심 임원 자리를 박차고 나온 모리스 창의 당시 나이는 오십 대 초반. 은퇴하기에는 아직 상대적으로 젊은 나이였기에 모리스 창은 벤처캐피탈 투자기관으로의 이직을 고려하던 당시 대만 국가로부터 한 통의 전화를 받게 됩니다. 대만에서 걸려온 한 통의 전화는 바로 당시 대만 최고위급 정치 관리로부터 앞으로 대만 국가의 기술 산업을 선도할 대만 최고 기술연구소 회장이 되어달라는 잡 오퍼 전화 연락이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자신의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스톡 옵션을 행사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추지 못했던 모리스 창은 결국 지난 천구백팔십이 년 대만으로부터의 첫 번째 잡 오퍼를 거절하게 됩니다. 정확히 삼 년 후 기회가 되찾아왔으며 당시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스톡 옵션 행사 자격을 갖춘 모리스 창은 충분한 노후 자금을 확보한 이후 대만 반도체 업계라는 미개척지를 향한 새로운 도전장을 준비하게 된 것이죠. 삼십 년 넘게 미국 최고 반도체 기업에서 탄탄한 업무 노하우를 습득한 모리스 창은 이미 대만에서 그 누구보다 해박한 반도체 지식을 겸비한 테크 사업가였습니다. 미국 반도체 업계에서 통했던 사업 전략이 대만 반도체 기업에게서도 그대로 먹힐 수는 없음을 간파하게 된 모리스 창은 대만 반도체 업계형 사업 계획서를 준비하게 됩니다. 훌륭한 대만 반도체 회사를 설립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국가의 강점을 활용하는 한편 많은 약점을 함께 완화할 수 있는 혁신적인 사업 모델을 개발하는 것임을 간파하게 된 모리스 창.
지난 십 년간 반도체 데이터를 연구하던 모리스 창에게 그야말로 유레카 순간이 찾아왔으니 바로 대만이 반도체 칩 공급망에서 독보적 강점을 보여준 반도체 생산 효율성이었습니다. 반도체 내 실리콘 웨이퍼 한 장에 만들어지는 칩 대비 정상 작동하는 칩의 비율을 수율이라고 하는데요. 즉, 수율이 높을수록 한 장의 웨이퍼를 통해 정상 작동하는 칩을 많이 만들 수 있다는 의미이며 그만큼 기술력이 좋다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반도체 수율이 높을수록 반도체 원가 비용을 절감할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반도체 기업들은 수율을 높이기 위한 연구개발을 끊임없이 진행합니다. 실제로 수율을 일 퍼센트 올리게 되면 연간 수백억, 수천억까지 절약할 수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그리고 모리스 창은 대만의 반도체 수율은 이미 미국의 두 배 이상 높은 반도체 생산 효율성을 기록 중임을 간파하게 된 것이죠. 모리스 창은 자신의 대만 회사가 반도체 칩 설계, 판매 분야에서 미국 실리콘밸리 반도체 기업들과는 도저히 경쟁할 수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당시 자신의 대만 회사가 돋보일 수 있는 유일한 강점은 바로 반도체 칩 제조 분야였습니다. 오로지 반도체 칩 위탁 판매라는 독창적 사업 모델만이 성공의 지름길이라 결론 내린 모리스 창은 곧바로 기업 설립에 착수하게 됩니다. 당시 모리스 창의 사업 비전을 굳게 믿은 대만 정부는 신생 기업에 대한 사십팔 퍼센트 지분을 투자하게 되며 이외에도 네덜란드 최대 전자기업 필립스 및 기타 대만 민간 사업부들의 지분 투자는 훗날 TSMC 기업의 초석을 다지는 밑거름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미국 뉴욕 증시에 상장 거래되면서 TSMC는 또 한 번 기업 역사에 큰 획을 긋게 됩니다. TSMC 기업에게 생명을 불어넣은 핵심 원동력은 바로 당시 반도체 업계의 패러다임을 과감히 깨버린 모리스 창의 사업 통찰력이었습니다. 직접 반도체를 설계함으로써 기업 고객과의 경쟁을 심화시키는 비즈니스 모델이 아니라 오로지 기업 고객들이 고심해서 설계한 반도체 칩을 정성껏 생산해내는 반도체 위탁 생산 모델에 주력해온 TSMC는 오늘날 수백 개 이상의 기업 고객을 확보하고 있으며 이들 중에는 애플과 엔비디아 기업도 포함됩니다.
TSMC는 애플 아이폰, 아이패드, 맥 컴퓨터에 들어가는 반도체 칩을 위탁 생산 중이며 이에 힘입어 현재 TSMC 총 매출의 약 이십오 퍼센트는 애플 기업으로부터 창출 중입니다. 최초의 인텔 마이크로 프로세서에는 약 이천 개의 트랜지스터가 있었지만 최신 엔비디아 칩에는 약 이천억 개 이상의 트랜지스터가 들어가게 됩니다. 애플 아이폰 단일 칩의 동일한 사본을 대량 생산하려면 하나의 TSMC 팹이 몇 달마다 백조 개 이상의 트랜지스터, 즉 백만 조 개 이상의 트랜지스터를 생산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글로벌 반도체 칩 수요 급증은 TSMC에게 사업 대박으로 이어지고 있으며 최근 오 년간 TSMC 시가총액은 네 배 이상 급증했으며 TSMC 기업 설립자이자 기업 지분 영 점 오 퍼센트를 소유한 모리스 창의 재산 역시 현재 삼십오억 달러에 육박한 상황입니다. 물론 앞으로 TSMC 기업 가치 증가는 곧 모리스 창의 부를 축적하는 데 크게 기여하겠죠. 구십이 세 나이가 무색할 만큼 여전히 노장은 살아있음을 몸소 증명하는 TSMC 설립자 모리스 창은 평소 다이어트 콜라를 즐겨 마신다는 점에서 현존하는 최고의 가치 투자가 워런 버핏과 공통분모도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글로벌 최대 반도체 제조 그룹 대만의 TSMC 기업 설립자 모리스 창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